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급등의 정석 최하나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요, 공개 추천 종목 하나 드릴 거고요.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히든 추천 종목도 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하셔서 공개 종목도 가져가시고 또 히든 종목까지도 꽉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추천드렸었던 해운 관련주 바로 HMM인데요. 자, 제가 4월 21일에 추천을 드렸었고요. 자, 그리고 그 다음날 5% 정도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제가 수요일 영상에서 처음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목요일 영상 초반부에 제가 5% 정도 하루 만에 이렇게 다시 상승이 나와줬는데 아직 부족하다, 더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다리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오늘 11% 정도 급등이 나오면서요. 자, 오늘 전반적으로 해운 관련주가 흐름이 좋기는 한데 그 중에서도 HMM이 가장 상승세가 높았습니다. 자, 그리고 주목하실 점은요. 지금 전고점을 넘었기 때문에요. 당연히 추가적인 상승이 더 크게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기 위해서는 이때 자금이 많이 들어갔었던 것만큼 거래량이 다시 터져줘야 하는데 지금 해운의 흐름이 너무 좋기 때문에 추가적인 수급 들어오면서 급등이 가능하다, 슈팅 쏘아 올릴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오늘 공개 추천 종목 드린다고 했는데요. 자, 오늘의 공개 추천 종목 팬오션 드리겠습니다. 자, 차트 한번 보실게요. 자, 자금이 크게 들어갔었던 자리에서 1차 박스권이 형성이 됐고요. 자, 그 다음 두 번째로 자금이 크게 들어갔던 곳에서 역시나 2차 박스권이 형성이 됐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박스권들을 돌파를 했다라는 이야기고요. 강력하게 형성되었었던 매물대를 돌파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상승이 계속해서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말씀드릴 것은, 자, 이렇게 1차 박스권 그리고 2차 박스권에서 물량을 모아가면서 매집을 했던 물량을 가지고 이제는 더욱더 쏘아 올릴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렇게 수급이 강하게 들어와 줄 시에는 강한 상승이 동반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팬오션 역시나 해운 관련 주이기 때문에 최근 흐름이 너무 좋고요. 추가적인 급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곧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급등의 초반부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크게 박스권을 보시면 이렇게 형성이 되었었고요. 지금 그 위를 뚫고 새로운 추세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타이밍을 놓치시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제는 너무 고점이어서 따라잡으시기 어렵고요. 리스크가 생길 수 있습니다. 자, 지금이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지금 이 타이밍을 놓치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꼭 참여해 주셔야겠습니다. 자, 정확하게 매수 매도 타이밍 타점 궁금하신 분들은요, 아래 번호로 팬오션이라고 남겨주시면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오늘의 히든 종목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히든 종목은요, 바로 화장품 관련 종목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 종목 같은 경우엔요, 특징이 항상 이렇게 물량을 박스권을 형성하다가 강하게 돌파해주고, 자, 박스권 형성하다가 강하게 돌파를 해주는 그런 끼를 부리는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요, 지금 다시 한번 박스권을 형성을 하면서 이제 다시 상승 추세 전환을 하기 도입부이면서 추가적인 급등을 가져갈 수 있는 황금 같은 타이밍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화장품 관련주를 추천드리는 건 이유가 있는데요. 자, 최근에 시장을 올려줬었던 테마주 종목들이 오늘은 쉬어가고 있고요. 자, 그리고 그동안 바닥을 찍었었던 종목들, 특히나 여행, 화장품 등 소비 관련주들이 지금 스물스물 꿈틀꿈틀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요, 반도체, 제약바이오, 그리고 2차전지, 해운주 이런 종목들이 이런 섹터에서 추세 이탈 없이 그저 박스권을 형성하더라도 잘만 시장 추세 이탈하지 않고 버텨주기만 한다면 이렇게 여행, 소비, 화장품 종목에서 재차 급등이 나오면서 시장 또한 추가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게다가요, 요즘 백신과 관련해서 억눌려 있던 소비 심리가 극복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가능성과 여러 가지 상황들로 봤을 때 오늘의 추천 종목, 히든 추천 종목이 굉장히 강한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제가 긴급하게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오늘 보너스로 하나 더 말씀을 드리자면요. 자, 화장품 관련주는 전형적인 중국발 수혜주이기 때문에 화장품이 오르면 그동안 항상 국내 상장한 중국계 기업들도 함께 올랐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이렇게 공개 종목 그리고 히든 종목까지 드렸는데 오늘 보너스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화장품 관련주도 가져가시면서도 자, 중국계 기업 함께 급등 나올 기업까지도 궁금하신 분들은요. 자, 중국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급등 나올 수 있는 해당 종목 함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공개 종목, 그리고 히든 추천 종목, 그리고 보너스 종목까지 드렸었는데요. 자, 이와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들, 종목 가져가실 분들, 그리고 타점 궁금하신 분들은요, 아래 번호로 간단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다음 이 시간에는요, 더 좋은 정보와 종목으로 여러분들 성공 투자로 함께 이끌어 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